안녕하세요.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오늘 제가 남사에 다녀왔습니다. <laughs> 남사에 가서 또 빈손으로 못 오죠. 남사에 갔으니까 또 아이들 손잡고 와야죠. <laughs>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구피아 요 아이 두 포트 드렸습니다. 한 포트에 2,000원씩이래요. 그래서 세 포트 드릴까 생각하다가 세 포트는 너무 밥이 많을 것 같고, 또 얘네들이 또 뭐 자꾸 번식하고 막 이러면은 풍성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두 포트 드렸습니다. 한 포트에 2,000원이면 되게 저렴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두 포트 <laughs> 드렸고요. 또 그 뒤에 과꽃, <laughs> 요 과꽃이 이렇게 또 예쁜 색으로 있어서 요 두 가지 드렸습니다. 얘네들도 한 포트에 2,000원씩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쁜 과꽃 두 포트 하나씩, 퍼플이랑 레드랑 이렇게 하나씩. <laughs> 얘네도 합식을 해줄까 어쩔까 생각 중입니다. <laughs> 예쁘죠? 그리고 또 요 아이 시크라멘, 요 아이가 꽃잎 끝이 프릴처럼 이렇게 예뻐요. 색깔도 보카시 돼서 아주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. 그래서 요 아이도 이렇게 한 포트 드렸습니다. 근데 요 아이도 한 포트에 2,000원이에요. 되게 저렴하죠? 색깔이 너무 예뻐요. 꽃 색깔이 아주 예쁩니다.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 꽃이 이렇게 여기가 뒤에요. <laughs> 이렇게 홀딱 뒤집혔습니다. 요 밑에가 <laughs> 꽃을 속이라고 말을 해야 되나? 아휴, 이렇게 거꾸로 들고 <laughs> 보여드려야 되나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휴, 손이 아파가지고. 꽃이 여기가 이렇게 꽃술처럼 돼 있습니다. 아휴, 잘 안 보이나? 이렇게 홀딱 뒤집혔네요. 그래갖고 이렇게 숙이고 있어요. 얼핏 보면 여기 위가 <laughs> 꽃송이 같아요. <laughs> 근데 요 위에는 꽃받침이 있고 꽃이 홀딱 뒤집힌 그런 상태입니다. <laughs> 희한한 아이예요, 이 아이는.
근데 이 아이도 보니까 이렇게 홀딱 뒤집혀 있네요. <laughs> 이 아이도 이렇게 홀딱 뒤집혀 있습니다. 꽃받침이 위로 올라오고 이렇게 홀딱 뒤집혀서 고개를 푹 숙이고 있습니다. 난 이 아이만 그런 줄 알았더니 이 아이도 그러네요. <laughs> 아유, 희한한 아이들입니다. 그리고 또 드린 아이가 있습니다. 이 아이가 또 이름이 얼른 생각이 안 나네요. 블루 <laughs> 뭐라 그랬는데 순간 이름표를 안 해갖고 오면 금방 또 까먹어요. 까먹어요. <laughs> 나중에 이름을 찾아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아이 두 포트 드릴까 하다가 이 아이도 그냥 한 포트만 드렸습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퍼플색으로 아주 예뻐요, 꽃이. 그런데 이 아이가 지금 분갈이를 안 하니까 이 잎이 무성하고 이래가지고 자꾸 바람이, 이 옥상에 바람이 좀 세거든요. 걔가 자꾸 쓰러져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화분에다가 넣어놨는데, 아유, 꽃이 아주 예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참 기억력도 이렇게 없습니다. 좀 전까지 이 영상 찍으려고 할 때까지만 해도 이름이 기억이 났는데, 아유, 정말로. <laughs> 아유, 어쩜 좋을지. <laughs> 아주 두 포트 살까, 두 포트 꺼내놨다가 그냥 이 아이 하나만 드렸습니다. 그리고 우리 <laughs> 저기 까치 보이시죠? 까치가 얼마나 많은지 아주 말도 못하게 많아요. 그래갖고 까치가 그냥 <laughs> 저번에 사랑초도 다 그냥 막 물어 뜯어 놓고, 아유, 또 와서 저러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아주 저 옆에 집에도 있고 엄청 많아요. 까치가. 왜 까치가 이렇게 많은지. 옛날에는 길조라고 까치가, 아침에 까치를 보면 <laughs> 좋은 일이 생긴다는데 요즘은 까치 봐도 좋은 일도 별로 없네요. 그리고 요 베고니아 <laughs> 요 삼형제 이렇게 데려왔습니다. 노란색이랑 요 색깔 보세요. 얼마나 예뻐요. 그리고 또 요 보카시된 요 색도 아주 너무 예쁘죠. 그래서 요렇게 또 요 세 포트, 얘네들 2,000원씩이에요, 한 포트에. 그래서 요렇게 세 포트 노랑이랑 <laughs> 예쁘죠? <laughs> 얘네들은 에르베에서 데려왔어요. 이렇게 세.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들여왔고요. 요 용담이 더 많이 예뻐졌어요. 많이 커졌죠? 아주 많이 더 많이 폈어요. 저 뒤에 것도 두 송이나 이렇게 폈고, 요 앞에도 더 많이 폈죠. 아주 예쁩니다. 그리고 저 새우풀 <laughs> 입을 아주 쫙 벌리고 저 뒤에 있는 아이는 아주 하늘을 쳐다보고 있죠. 꼭 새우같이 생겼어요. 어쩜 저렇게 예쁠까요? 색깔이 아주 너무 예쁜 퍼플이에요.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. <laughs> 예쁘죠? 그리고 요 추명국도 이제 피려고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. 머지않아 이제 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요 아스타도 그렇고, 요 패랭이도 그렇고, 요 과꽃은 요 밑에 있는 그 꽃송이가 이렇게 이제 피기 시작했습니다. 그늘에 놨더니 이렇게 빨갛게 진하게 물이 안 들었어요. 이렇게 좀 허옇죠? <laughs> 연하죠? 이제 햇볕을 많이 보면 저렇게 빨개지겠죠? 이쪽에 퍼플도 이렇게 꽃송이가 올라와서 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구피아도 아주 예쁘죠? 얘네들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아이고, 손도 시원찮고 추석 때라 이제 추석이 가까우니까 <laughs> 마음도 바쁘고 몸도 안 좋고 아주 걱정이 태산입니다. 지금서부터 준비하느냐고 좀 바쁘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분갈이는 해야 되겠죠? 늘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멋진 휴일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